자, 드디어 와인딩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와인딩은요, 우리 섹션 넓이는 로드 직경만큼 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가 로드 직경만큼 클 수도 있고 조금 작을 수도 있고 조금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참고를 하세요. 목숨 걸지 마세요, 제발. 요만큼 했는데 아, 너무 작아요, 너무 많아요 하지 마요. 적당히만 타면 된다는 겁니다. 자, 로드 직경만큼 섹션을 타시고 속빗질 한 번, 두 번 해서 끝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파지를 들고 오신 상태로, 자, 왼손 잡고 오른손 가운데 왼손 위로 교차해서 조금 나옵니다. 약 파지가 한 1에서 2cm 정도 나올 수 있도록. 자, 화면에서 잘 안 보이는데 머리카락 모발은 여기까지 있습니다. 보이네요. 1에서 2cm 정도 나올 수 있도록. 자, 로드를 끼웁니다. 제가 가위가위보 찌 말씀드렸죠. 안쪽으로 돌려서 들어간 다음에 텐션 조금 당기고 쭉쭉쭉 들어가 볼게요. 쭉쭉쭉 쭉쭉쭉. 짜라라짜짜. 딱 깔끔하게 잘 됩니다. 뿅! 자, 한 번 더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드릴게요. 섹션 넓이만큼 빗질 빗질 파지 한 장 들고 옵니다. 손 교차해서 로드 머리카락 보이실 거예요. 돌려서 자, 일자 각도 그대로 유지하는 거 좋습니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대로 들어가서 쪼로로록 들어가시면, 자, 고물 튕기는 거 한 손으로 튕겨서 튕기는 방법이 있고, 자, 이게 잘 안 되면 고무줄 그대로 들고 오셔가지고 가운데 끼워서 손가락을 두 번 돌려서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한 개 더 마지막으로 갈게요. 꿀팁, 이번에는 꿀팁 버전입니다. 똑같이 로드 직경 크기만큼 섹션이 뜹니다. 빗질 빗질해서 끝에 잡아주세요. 자, 여기서 꿀팁 들어갑니다. 손 교체 잡는 거는 다 아실 건데, 자, 잡고 로드 잡고, 자, 여기서 보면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화면에는 공간 사이가 있어요. 공간이 있어요. 여기서 들어가고 잡고 들어가고 풀리고 들어가고 풀리고, 요게 꿀팁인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 로드랑 손가락이 가깝게, 지금 보시면 손가락이랑 로드랑 너무 가까워요. 손 들어갈 공간이 없으면 이 친구 돌리면서 왼쪽 손 요거 보세요. 뒤로 이렇게 빠집니다. 빠지고 돌립니다. 그렇게 되면 요쪽 바깥쪽이 머리가 일어나요. 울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완벽하게 와인딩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꿀팁은요. 자, 첫 번째, 바지 한 장 올려주시고 로드를 잡아주시는데 이 공간이 꼭 반드시 꼭 필요합니다. 이 공간에 손가락을 찌에서 넣으신 다음에는 호로록 돌리는 거예요. 빠지고, 그쵸? 돌리록 호로록 해서 텐션 주고 돌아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 완벽하게. 자, 여러 유튜브 선생님이 있을 거예요. 와인딩 가르쳐주는 유튜브 선생님 많이 있는데 제 손놀림이랑 요 완성도랑 요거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렇게 되면 우리 괴짜 선생님은 <laughs> 조금 제법 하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와인딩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